오늘 밤엔 디스코. 그렇게 앉아있지 말고 노래 한 곡 뽑아봐.
자, 지금부터는 낙지 포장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아이스박스 보이시죠? 이 아이스박스에 얼음을 여기 지금 저희가 신문지 이렇게 담아놨는데 여기 얼음, 자, 얼음은 요거예요. 이렇게 물병을 얼려가지고 깡깡 얼린 이 얼음을 하나 넣고요. 하나 넣고 여기 비닐봉지에 이십 마리를 세거든요. 이십 마리가 한 점입니다. 자, 이렇게 여기 비닐봉지 낙지를 넣고 여기 이게 바닷물이거든요. 바닷물을 쭉 바가지 놓고 여기 아까 담아놓은 여기 아이스박스에 이거를 봉지를 집어넣어서 이쪽에 보시면 여기 산소가 있거든요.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이게 산소통 보이시죠? 여기다가 산소를 이렇게 집어넣고 밑으로 좀 내려야겠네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지금 산소가 빵빵에 들어갔죠? 그리고 여기 매듭을 지어주시고 자, 이렇게 해서 이 매듭으로 꽉 묶어서 이렇게 해주면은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정품 스티커예요. 이거는 여기 보시면은 자, 반대로 됐네요. 자, 여기 정품 스티커를 여기 박스에 붙여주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 해주시고 여기 테이프로 여기 밀봉을 잘 해주시면요. 자, 밀봉을 잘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하죠? 저 이걸 다둥이수산 연락처 이게 보이시죠? 이거를 붙여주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저희가 싱싱하게 보내드릴까요? 언제든지 다둥이수산 연락주세요.